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기준으로 방탄소년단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뷔의 자작곡인 Winter Bear의 조회수는 사천사만 육백육십육 회를 기록 중인데요. Winter Bear는 지난해 팔월 구일 공개된 곡으로 뷔가 처음으로 영어로 가사를 썼고 뷔 특유의 부드럽고 편안한 중저음이 listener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아름다운 멜로디로 힐링곡이라고 불리는 Winter Bear, 뷔가 틈틈이 찍은 뮤직비디오도 함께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는 뷔의 감성을 한껏 느낄 수 있어 팬들로부터 큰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앞서 Winter Bear는 지난 일월 사운드클라우드 일억 스트리밍을 달성했고 뷔의 자작곡인 풍경이 일억 스트리밍 이후 두 번째 일억 스트리밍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또 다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뷔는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를 통해 아미 Painted Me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는데요. 함께 올린 사진에서 벽에 걸어둔 그림을 쳐다보고 있는 뷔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그림은 팬이 그려준 그림으로 뷔를 미국 캐릭터 심슨 스타일로 표현을 했는데요. 파란 머리와 장미꽃을 들고 있는 심슨 뷔 그림에 시선이 쏠렸습니다. 뷔는 자신의 집 벽면에 아미가 그려준 심슨 뷔를 흐뭇하게 쳐다보며 애정 가득한 눈빛을 발산했고 사랑스러운 뷔의 비주얼이 돋보였습니다. 앞서 지난해 팔월 뷔는 팬들에게 심슨 뷔 그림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뷔는 직접 액자로 걸어놓겠다고 말해 크게 화제를 모았는데요. 실제로 심슨 뷔를 액자로 만들어 걸어두기까지 한 뷔는 팬들과 한 약속을 지키는 모습에 팬들의 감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에서 무려 팔십팔 개국 일 위의 기록을 세우며 K-팝 솔로 최강자 자리에 올랐습니다. 와우! 드디어 신기록을 세우게 되었는데요. 지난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기준으로 뷔의 Sweet Night는 레바논, 몰타, 라오스, 스페인, 아르메니아, 라트비아에서 아이튠즈 Top Song 차트의 일 위에 오르며 총 팔십팔 개국 일 위로 역대 K-팝 솔로곡 최다 국가 일 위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전에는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팔십육 개국으로 일 위에 올랐었는데요. 이 기록을 팔 년 만에 뷔가 갈아치웠습니다. 와우! 이번에 뷔가 세운 기록은 뷔가 직접 출연한 뮤직비디오나 글로벌 프로모션 없이 오로지 음원 자체로만 이룬 기록이라는 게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레바논 일 위 추가로 뷔는 아랍에미리트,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오만, 이집트, 요르단, 바레인, 이스라엘 등 아이튠즈 집계가 가능한 모든 아랍 국가에서 일 위에 등극하는 아랍 all kill 기록까지 세우게 되었습니다. 와, 정말 대박입니다. 일본 매체인 리얼사운드는 일본 넷플릭스에서 이태원 클라스가 일본 종합순위에서 전체 이 위에 오른 사실을 게시하고 인기 요인 중 하나로 뷔가 오에스티에 참여함으로써 전세계 케이팝 팬들을 드라마로 끌어들였다라며 뷔의 막강한 영향력에 찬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소속사에서 이 곡을 좀 더 많이 홍보하고 이렇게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뷔의 효과로 결국에는 솔로 케이팝 최강자로 오르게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요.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